네, 안녕하세요. 황수비수학 오민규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문제는 이십사 년 중등 일 학년 이 학기 위치관계에서 어, 공간도형에서의 위치관계에 대한 유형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문제 먼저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 다음 그림은 직육면체에서 삼각기둥을 잘라서 만든 입체 도형이라고 했어요. 면 비에프지제이아이씨와 수직인 면의 개수를 X, 모서리 아이제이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의 개수를 Y라고 했을 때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해보라고 했습니다. 먼저 간단한 X의 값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방금 말한 이 비에프지아이제이아이씨의 값은, 값이라기보단 이 면은 이 앞에 있는 이 앞에 있는 면입니다. 만약에 직육면체였다면 이 앞면과 수직인 면은 양옆면과 위아랫면까지 총 네 개만 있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는 양 옆에서 조그만 거 하나, 그리고 위아래에서 중간에 층이 난 부분까지 네, 총 다섯 개가 됩니다. 네, 수직인 면은 조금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이제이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의 개수를 찾아보라고 했는데, 네, 꼬인 위치를 찾기 위해서는 눈대중으로 찾는 것보다 실제로 만나는 선분 그리고 평행한 선분을, 선분을 모두 제거해서 남아있는 것들을 세어보는 게 더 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제이를 먼저 표시해 두고요. 이 아이제이와 만나는 모서리를 먼저 제거해 보겠습니다. 일단 씨아이 그리고 제이케이, 아이케이 모두 만나죠. 마찬가지로 제이지까지도 만납니다. 그리고 아이제이를 연장했을 때 비에프와도 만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만나는 모서리 모두 제거해주고요. 그리고 아이제이와 평행한 모서리도 모두 제거해 보겠습니다. 먼저 에이디 그리고 뒷면에 이에이치, 그리고 에프지, 그리고 비씨까지. 자, 이렇게 만나는 모서리를 모두 제거하고 나면 남는 것들이 꼬인 위치에 있는 거 모서리겠죠. 그래서 여기는 에이비, 에이이, 이에프, 그리고 지에이치, 여기는 하나 두 개처럼 보이지만 하나로 디에이치 하나로 보겠습니다. 디에이치 그리고 씨디까지 총 여섯 개의 모서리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y의 값은 여섯, 그래서 x 플러스 y는 십일이 됩니다. 여기까지 황수비수학 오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